안녕하세요. 리얼송 선생 송다영입니다. 말문이 트이는 필수 단어 백 개, 동사 백 개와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쓰던 단어부터 잘 몰랐던 단어까지 확실하게 정리하고 또 회화 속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절반 왔습니다. 조금만 힘내시면 되고요. 빠르게 또 십일 번부터 달려볼게요. 자, 첫 번째 친구 睡觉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 睡觉는 기초 중국어 때도 많이 배우는 거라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잠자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죠. 외우실 때 睡着 막 전화해가지고 그죠? 수혜한테 막 전화하고 싶은데 엄마가 받은 거예요. 睡着 네, 睡觉 요렇게 외워보시면 좋겠고요. 여러분, 이 친구는 요게 풀잎이 늘어진 모양을 보고서 본떠 만든 단어래요. 그래서 이렇게 눈에 있는 풀잎 뭐겠어요? 눈썹이겠죠, 그죠? 이 눈썹이 이렇게 드리워졌어. 잠자는 거, 그죠? 睡觉睡觉입니다. 요것도 뭔가 이렇게 풀잎이 늘어지는 모습을 본뜬 거니까 아, 눈이 감기고 요게 눈목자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뭔가 몸이 이렇게 늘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다 생각하고 외워보셔도 좋겠고요. 여러분, 이 睡觉에 있는 뒷단어 이 觉도 발음이 두 가지 있는 단어예요. 생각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 觉得 요런 단어에도 이게 쓰이는데요. 그때는 맞아요. 觉得가 아니라 觉得觉得 이렇게 발음이 되거든요. 이 발음이 여러 개인 친구들은 이렇게 따로 외워두셔야 나중에 좀 실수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것도 같이 챙겨가 주시면 좋겠고요. 자, 睡觉 잠자다 하면 또 우리가 이제 빠지지 않는 잠 관련 단어들이 있어요. 여기서는 그걸 좀 정리하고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거 睡着 이 친구는요, 잠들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잠을 자는 경우가 있고 잠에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렇게 저의 강의를 듣다가 아, 나 잠들 뻔했어 이렇게 말하는 건 맞아요. 잠 잔 게 아니라 나 자야지 하고 잔 게 아니라 잠에 들어버린 거죠. 그죠? 그럴 때는 睡觉가 아니라 睡着를 쓰는 거예요. 睡着. 어, 나 아홉 시에 자 이런 거 말고요. 아, 버스 타는데 잠들었어. 영화 보다가 잠들었어. 이런 거 있죠? 그럴 때는 睡着,睡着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있는 단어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단어인데요. 熬夜.熬夜. 이 친구는 밤새다라는 뜻이에요. 보통 뭐 밤새서 게임도 하고 뭐 이렇게 프로젝트 같은 거 준비도 하고 또 술도 마시고 다양한 우리가 그죠? 이 熬夜 할 일들이 많잖아요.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학생들이 밤새 그럼 엄마가 얘기하겠죠? 아우 예, 또 밤샜어? 熬夜.熬夜 기억해 보시고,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失眠. 이 친구는 맞아요. 일을 실자에다가 수면할 때 면자를 붙여가지고요.
실면, 다시 말해서 불면증에 걸리다, 불면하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잠과 관련된 다양한 단어들 좀 기억해 보시라고 넣어봤으니까 같이 챙겨가 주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저는 여기 있는 거 다 너무 중요하지만 睡着 이거 생각보다 자꾸 睡觉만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 잠 들었어요 할 때는 睡着 요거를 써보세요. 됐나요? 네. 자, 십이 번 갑니다. 睡觉 이제 외웠기 때문에 쉬워요. 두 개 벌려서 가운데다가 懒만 넣어주시면 늦잠 자다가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懒이란 단어가 게으르다란 뜻이거든요. 자, 게으른 잠을 잤다. 뭐겠어요? 맞아요. 늦잠 잔 거겠죠. 근데 여러분 이것도 체크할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보통 늦잠 잤다고 하면 우린 되게 부정적으로 많이 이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아, 늦잠 잤어? 이렇게 되게 부정적 뉘앙스로 받아들이는데요. 이 睡懒觉는 부정적 뉘앙스가 없어요. 물론 내가 자고 싶지 않았는데도 늦게까지, 원래 계획보다 더 늦게까지 자는 경우에도 쓸 수 있겠지만 일부러 늦게 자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막 버스도 타고 전철도 타고 출근도 해야 되니까 막 여섯 시에 일어나야 돼. 그죠? 근데 주말에는 굳이 그럴 필요 없어서 알람을 일부러 끄고 자요. 아, 나 잘 때까지 잘 거야. 늦잠 잘 거야. 이러는 경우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도 쓸 수 있는 게 이 睡懒觉입니다. 부정적인 의미가 없이 그냥 늦잠 잘 거야. 뭔가 이렇게 일정 없이 계획 없이 그냥 늘어지게 잘 거야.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단어여서 요거 아주 부정적으로만 인식하지 않고 다양하게 여러분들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잠 관련된 단어 睡懒觉 말고 또 외워야 되는 거 하나 있는데요. 가운데다가 午를 붙여가지고요. 睡午觉 하면 맞아요. 낮에 자는 거. 그래서요. 낮잠 자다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중간에 한 삼십 분 정도 나는 낮잠 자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睡觉 벌려서 午를 넣어주세요. 睡午觉 됐나요? 네. 선생님, 근데 저는요, 이렇게 좀 부정적 의미로 늦잠 잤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데 어떡해요? 일부러 늦게 자는 경우 말고요. 알람이라든가 이런 것들 막 다 해놨는데 뭐 못 들어가지고 늦게 일어나는 그런 부정적 경우들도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때는 요거 써주세요, 여러분. 睡过头.睡过头. 여러분, 이 过头라는 단어는 일정 정도를 초과하다, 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睡 자는데 过头 뭔가 초과해서 정도를 넘어서 잔 거죠. 그래서 얘가 약간 우리가 평소에 말하는 그 부정적 뉘앙스에 어, 늦게 일어났어. 알람 이런 거 못 들어가지고 어, 내가 원래 계획보다 늦게 일어났어. 약간 요런 느낌이 됩니다. 睡过头. 한 번 더요. 睡过头. 맞아요. 어렵지 않으시죠? 그죠? 가져가 보실 거고요. 이 친구도 당연히 이제 자주 쓰는 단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 계획보다 늦게 일어난 경우기 때문에 보통은 차를 놓치거나 지각을 하거나 이런 단어들과 참 많이 쓰여요. 자, 그래서 세트로 준비했어요. 자, 지각하다 중국어로요. 迟到. 한 번 더요. 迟到. 맞아요. 이거 지각하다란 뜻이고요. 그 다음 거 没赶上车 했는데요. 赶이란 친구가 뭔가 시간에 이렇게 맞추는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赶上车 하면은 이제 차가 이렇게 일곱 시에 오는 차인데 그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타는 거 赶上车라고 해요. 근데 못했으니까 부정을 没로 한 거예요. 차 시간에 못 맞췄어. 다시 말해서 차를 놓쳤어가 되겠죠? 没赶上车. 됐나요? 네, 이런 것들도 이 睡过头가 나오면 거의 뭐 세트처럼 나오는 단어들이니까 여러분들 같이 외워두시면 작문할 때 같이 쓰기 너무 좋겠죠, 그죠? 가져가 주실 거고요. 자, 이제 잠과 관련된 단어 나왔으니까 잠잘 때 하는 동작들 몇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거, 做梦. 이 做란 친구는요, 하다, 만들다 이런 뜻이고요. 梦 하면은 꿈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做梦 하면 꿈을 만드는 거, 그죠? 꿈꾸다 라는 표현이 되고요. 밤에 잘 때 꾸는 꿈 말고요. 귀신 꿈 꿨어 이런 거 말고요, 여러분. 야, 꿈도 꾸지 마. 이렇게 약간 비현실적인 얘기하는 친구한테 너 지금 꿈꾸고 있는 거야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도 이 做梦을 쓸 수 있어요. 그럼 예문을 아예 외워버릴까요, 여러분? 그때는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我在做梦吗? 여러분, 在란 친구를 동사 앞에 붙이면 뭐뭐 하는 중이다가 됩니다. 우리가 지금은 문법 수업이 아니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어순을 좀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좀 모르겠어. 그러면 일단 아, 그런 뜻이구나 가볍게 넘기시고요. 나중에 어떤 교재나 수업 이런 것들을 들으시면서 이런 문법들을 추가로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자, 做梦 하면은 꿈꾸다인데 진짜 잘 때 꾸는 꿈 말고 약간 비현실적으로 꿈꾸는 거에도 쓸 수 있다. 그죠? 그러면 我在做梦吗? 마는 문장 맨 뒤에서 질문이고요. 그죠? 그럼 나 꿈꾸는 중이야. 나 지금 꿈꾸는 거야. 네, 언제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표현. 맞아요. 뭔가 좀 믿기 어려운 현실일 때 쓰겠죠? 예를 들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연예인이, 그죠? 내 앞에 지나가. 뭐야? 나 지금 꿈이야? <laughs> 뭐, 在做梦吗가 되겠죠. 그죠? 어, 뭔가 이게 말이 돼? 이런 상황일 때 여러분들 활용해 보시고요. 자, 别는 하지 마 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럼 别做梦 하면 뭐겠어요, 여러분? 맞아요. 야, 꿈꾸지 마. 다시 말해서 꿈 깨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죠? 자, 요렇게 여러분들과 좀 이렇게 비현실적인 상황에서 쓰는 예문들도 좀 외워봤는데, 선생님, 저는 진짜 꿈꾼다는 느낌으로 쓰고 싶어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요 做梦 자체를 써주시되 우리가 악몽 꾼다, 좋은 꿈 꾼다 이렇게 많이 말하니까 가운데를 좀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좋은 꿈은요, 做好梦,做好梦 이고요. 악몽은요, 恶라는 친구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做噩梦.
做噩梦. 맞아요. 이렇게 두 가지 의미의 꿈꾸다. 여러분들 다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이제 십오 번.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조금만 힘내시면 되고요. 이 시간이 조금 지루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단어를 알면 여러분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또 내가 문장을 못 만들더라도 이 단어만 알고 있으면 단어만 갖다 내뱉어도 소통이 되잖아요. 일단은. 그죠? 그래서 단어는 중요해요, 여러분. 조금만 힘내요. 자, 십오 번 같이 읽어볼까요? 说梦话. 맞아요. 说는 말하다라는 뜻이고요, 여러분. 梦话는 梦이 꿈이었잖아요. 그죠? 话가 말이란 말이에요. 梦话 하면은 꿈속의 말. 꿈속의 말을 말한다니까 잠꼬대한다가 되고요. 역시 아까 꿈꾸다처럼 진짜 잠꼬대 하는 거 말고 너 지금 잠꼬대 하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맞아요. 좀 헛소리, 비현실적인 소리 한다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어요. 역시 뭐뭐 하지 마라는 别랑 같이요. 别说梦话了. 이렇게 말하면 야, 비현실적인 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잠꼬대 하지 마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자, 그리고 뒤에 요거는 뭐냐면요, 여러분. 이게 잠꼬대 하다라는 뜻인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회화 속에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말을 내가 회화에서 한다면 어떤 말을 할까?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보통은 아, 나 잠꼬대 안 해. 어, 나 잠꼬대 가끔 해. 이렇게 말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준비한 예문입니다. 자, 앞에다가 不를 붙여서 부정하면 안 한다가 되죠? 我不说梦话. 나 잠꼬대 안 해. 我不说梦话. 자, 그럼 가끔 할지도 몰라요. 가끔 해요. 이렇게 말할 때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봤더니 요거 偶尔,偶尔 얘가 가끔 이런 뜻입니다. 会는 일 것이다. 이렇게 예측할 때 붙이는 친구예요. 偶尔会 가끔 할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偶尔会. 자, 偶尔会说梦话. 맞아요. 가끔 어, 이렇게 잠꼬대를 좀 할 거예요. 할지도 몰라요. 약간 이런 느낌이 됐고요. 나 되게 심하게 한다 이럴 때는요. 我说梦话 내가 잠꼬대 하는 거 很 되게 严重严重 하면 여러분 심하다. 얘 잠꼬대 되게 심하게 해. 나 잠꼬대 되게 심하게 해. 이런 거 할 때 很严重 붙여가지고 얘기해 보세요. 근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잠꼬대 자주 하시나요? 어때요? 뭐예요? 我不说梦话. 나 안 해. 이런 친구들이 꼭 하던데. <laughs> 그죠? 어, 꼭 이렇게 여행 같은 거 같이 가보면 잠꼬대 안 하고 코 안 곤다는 친구들이 막 골잖아요. 나는 막 예민해서 못 자. 이런 친구들이 금방 자고. 그죠? 좋았어요. 이거 친구들 떠올리면서 혹은 본인 떠올리면서 내가 쓸 말이 뭔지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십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런 그 잠버릇 시리즈들 정리를 좀 해보면 좋겠죠? 십육 번에 코 골다. 중국어로요. 打呼噜.
한 번 더요. 打呼噜. 아까 이 打란 친구는 참 다양한 뜻이 있다 이렇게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죠? 손으로 하는 운동에도 쓸 수 있지만 다양한 어떤 하다, 어떤 동작들에 쓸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呼噜라는 단어는요. 코 고는 소리를 이렇게 그 표현한 단어예요. 그렁그렁에 해당되는 어, 그런 표현이고요. 이렇게 그 만화 같은 거 보면은 캐릭터들이 코 되게 많이 골면서 자잖아요. 그때 되게 귀엽게 후룰룰룰루 후루루루루 약간 이렇게 코 골거든요. <laughs> 그죠? 呼噜 코 곤다 이렇게 연결해서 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打呼噜 코 고는 소리를 낸다, 코 곤다 라는 뜻이고요. 역시 이것도 여러분들 십육 번에 한 것처럼요. 여기 我不에다가 넣어보는 거죠. 我偶尔会에다가 넣어보는 거죠. 我 뭐뭐뭐뭐 很严重 여기다 넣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 코 되게 많이 골아, 가끔 골아, 안 골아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요. 또 너무 똑같은 것만 알려드리기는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게 요 패턴입니다. 자, 像 뭐뭐뭐뭐 一样 하면요. 마치 뭐뭐와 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打呼噜 이 코고는 声音 소리가 像 A 一样 A랑 같아. 보통 막 기차 화통을 뭐 이렇게 삶아 먹는다는 둥, 기차 소리 같다는 둥, 천둥 소리 같다는 둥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아예 같이 쓸 수 있는 거 넣어놨습니다. 자, 하나씩 좀 볼게요. 첫 번째 거는 打雷인데요. 얘가 천둥. 그러면 打呼噜声音像打雷一样 하면 뭘까요, 여러분? 맞아요. 코 고는 소리가 천둥 소리 같아, 천둥 같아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火车 아까 나왔던 단어요, 그죠? 기차. 그래서 맞아요. 넣어볼까요? 打呼噜声音像火车一样 하면 맞아요. 코 고는 소리가 이런 기차 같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 거 喇叭 하면 나팔. 그러면 넣어볼게요. 打呼噜声音像喇叭一样 뭔데요? 맞아요. 코 고는 소리가 나팔 소리, 나팔 같아. 겠죠? 이렇게도 여러분들 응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이제 십칠 번으로 떠나볼게요. 자, 십칠 번에는 뭐야? 뭐야? 아, 뭐야? 얘 이가라. 뭐야? <laughs> 이갈다라는 단어예요. 이 뭐라는 단어가 갈다라는 뜻인데요. 이 한자를 보시면 요렇게 생긴 단어랑 돌 석자가 이렇게 같이 있죠. 이 삼베를 뜻하는 단어거든요. 요 위에 있는 단어가요. 삼베 옷을 만들려면 이 삼을 돌에다가 이렇게 두드려 가지고 어, 갈아서 이렇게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삼베 옷에 돌 이렇게 같이 있는 이 그림, 요게 갈다라는 뜻이 됐습니다. 자, 이를 간다가요. 뭐야? 뭐야? 구요. 요것도 우리 아까 한 것처럼 가끔 간다, 조금 간다, 심하게 간다 할 수 있겠죠? 한 번씩 읽어볼까요? 이 안 가라 뭔데요? 不 뭐야?
가끔 가라. 偶尔会磨牙. 어, 이 가는 거 좀 심해. 나 많이 가라. 뭐예요? 磨牙很严重. 맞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활용해 볼 수 있겠죠. 그죠? 요거 정말 내가 어떤 그 습관이 있는가에 따라서 응용하기 좋으니까 위에 여러분들 함께한 그 다양한 습관들 함께 묶어가지고 외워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 잤으니까 일어나 보겠습니다. 십팔 번에 醒. 맞아요. 얘가 깨다라는 뜻입니다. 앞에 술 주자가 있고요. 뒤에는 별 성자가 있어요. 여러분, 이 술을 마시고 별 뜰 때쯤 되면은 깨잖아요. <laughs> 그죠? 醒, 깨다라는 뜻입니다. 선생님, 근데요, 잠에서 깬 걸 뜻해요? 술에서 깬 걸 뜻해요? 네, 다 쓸 수 있어요. 이 친구 역시 잠에서 깨는 거, 술에서 깨는 거, 혹은 정신 차리는 거 있죠. 그죠? 요럴 때 다 쓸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예문도 좀 알려주실래요? 네, 같이 가요. 你醒了吗? 여러분, 了란 친구를 붙이면 뭐뭐 했다가 되죠? 你醒了吗? 너 깼어? 그죠? 일어났어? 뭐 이런 느낌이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快라는 단어랑 같이요. 快醒 하면 빨리 뭐뭐 해가 되거든요. 그럼 빨리 일어나. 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고 상황에 따라서는 야 빨리 정신 차려. 뭐 이것도 되겠다. 그죠? 快醒,快醒. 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양하게 응용해 보세요. 됐나요? 네. 자, 이제 일어났으니까 일어나다 관련된 단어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냥 잠에서 이렇게 깨고 술에서 깨는 거 말고요. 이렇게 깊은 잠을 자거나 혼수 상태에 빠졌던 이런 그 상황에서 깨어나는 경우가 있겠죠. 그렇게 깨어나다라고 할 때는 그냥 醒보다는 여러분 요거 쓰시면 좋아요. 苏醒,苏醒. 앞에 있는 이 苏란 단어가 소생하다란 뜻이거든요. 소생해서 깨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깨어나는 깊은 잠, 뭐 이런 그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다, 苏醒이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终于라는 단어랑 같이 활용해 봤어요. 드디어. 보통 이렇게 깊은 잠에서 깨어나고 혼수 상태에 있다 깨어나면 우리가 너무 기다리던 순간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终于, 드디어라는 단어와 함께 활용해 봤습니다. 他终于苏醒了. 그가 드디어 깨어났어 가 되겠고요, 여러분. 이 친구는 언제도 쓸 수 있냐면 봄이 와가지고 자연이 깨어나는 상황에서도 쓸 수 있어요. 만물이 소생하다 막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느낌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春天到了, 봄이 왔어요. 万物 완 만물이 开始 시작했습니다. 苏醒了 맞아요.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이런 느낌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가져가 보세요. 됐나요? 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단어 이십 번째 단어는요. 역시 깨어나다 시리즈인데 자다가 그냥 이렇게 자연히 깨는 게 아니라 깜짝 놀라서 깰 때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뭐 알람 소리를 듣고 깬다든가 천둥 소리 때문에 깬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자연스럽지 않게 깰 때 있죠? 그럴 때 쓰는 표현은 惊醒 한 번 더 惊醒입니다. 이 惊이란 단어가 놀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놀라서 깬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고요. 이 친구는 여러분 보통은 내가 일어나려고 일어난 게 아니라 깨어나짐 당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동태로 많이 쓰거든요. 수동태 문장 만들 때는 我 내가 被 누구 被 무엇 무엇에 의하여 惊醒了 이렇게 놀라서 깼어. 이렇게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패턴으로 외우시면 좋아요. 我被 A 惊醒了. 한 번 더. 我被 A 惊醒了에다 넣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외부 요인에 의해서 깰 수 있는 거 다 넣어놨거든요, 여러분. 첫 번째 거 雷声. 아까 打雷가 천둥이었잖아요, 여러분. 그럼 雷声 하면 천둥 소리가 되겠죠? 천둥 소리에 의해 깼다. 어떻게 하면 돼요? 我被雷声惊醒了. 잘하셨어요. 다음 거 电话声. 얘가 전화 소리. 그럼 전화 소리에 깨면요? 我被电话声惊醒了. 잘하셨고요. 여러분 요거 어떻게 읽더라? 맞아요. 기억나시죠? 높은데 북을 막 쳤잖아요. 여러분 이거 드럼처럼 생긴 거다. 이렇게 우리 외웠잖아요. 치다, 敲고요. 门이 문이었습니다. 문 두드리는 소리. 敲门声,敲门声. 그럼 넣어볼까요? 我被敲门声惊醒了. 잘하셨고요. 그 다음 그 알람 소리가 여러분 闹钟 한 번 더 闹钟 맞아요. 알람이에요. 그럼 알람 때문에 깼어 하려면 어떻게 해요? 我被闹钟惊醒了. 너무 잘하셨고요. 마지막 단어 우는 소리 哭声 한 번 더 哭声 맞아요. 넣어볼게요. 우는 소리에 놀라서 깼어. 我被哭声惊醒了. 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패턴으로 외워서 활용하시면 문장 만들기가 훨씬 쉽겠죠. 그죠? 같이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스무 개의 단어 함께 외워봤는데 어떠셨나요? 단순히 단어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걸 여러분들의 회화 속에서 활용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수업인데 그게 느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이 스무 개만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문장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겠지만 아 맞아 나 이런 거 안 썼었어 이렇게 할 수 있구나 그죠? 배웠겠지만 사실 스무 개만으로는 좀 부족하죠. 쌤 저는 이 나머지 백 개의 단어 다 공부하고 싶습니다 하는 분들은
지금 스마트 스토어에서 말문이 트이는 필수 단어 특강을 검색하시면 시청하실 수 있어요. 더보기란에도 넣어둘 테니까 다음 이십일 번부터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이 중국어가 되는 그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 우리 다음 수업 이 회차에서 만나요.